네, 여기 갈마동에 있는 식당인데 직접 저 고압호수로 하수구 이렇게 막힌 거 좀 뚫어보시려고 셀프로 하시다가 이렇게 지금 고압호수가 걸렸습니다. 그래서 이거 지금 빼는 작업하려고 왔습니다. 걸려서 안 빠지죠? 이렇게 어우, 아마 엘보 구간 어디에 걸린 것 같은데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어우, 어우. 십이 점 구 미터 구간에 어, 왼쪽으로 꺾이는 엘보 구간에서 딱 꺾여 있는 게 보이네요. 자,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검은색 고압호수 빼보세요. 예. 이제 절대로 셀프로 못 하시겠죠?
아, 안 되겠네.
예. 약은 약사에게, 하수구는 넘버원에게. 성공. 자, 문제의 고압 세척기 노즐인데 여기에 걸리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이런 걸 쓰, 그리고 이 턱도 그렇고 전문가들이 쓰는 건 이런 거 절대 안 써요. 이거 알리 거, 알리에서 한 요거 한 만 천 원 하나?
오만 원.
아니, 이 노즐이.
오만 원이래요.
그럼 속으신 거예요.
아, 이렇게요.